일베 새끼는 전교회장 자격 없다.
우응 우응 이기야.
개메라, 너 일베였어. 절규하자.
어쩐지 내 귀에 우응 우응 이기야가 들리더라니.
나도 우흥 우흥 이기야를 들었어.
예찬아, 개메리한테 소음 구타 좀 응.
Oh shit. 내기.
야이 미친년아, 노알라 보고 일베 발언 쓰지마. 이건 너가 구타 당할 만한 짓이니까.
넌 꺼져. Fuck you, 어?
씨발, 내 다리, 다리가 부러졌어.
삼큐브, 내가 일일구 부를게.
네, 백십구입니다.
일일구죠? 다리 골절 환자가 발생했어요. 빨리 좀 와주세요.
응급환자 발생. 응급환자 발생.
아, 아, 아.
야, 좀만 더 버텨. 구급차가 곧 올 거야.
예찬아, 삼큐브 하반신 마비야. 하, 개메리 절대 용서 못해.
야, 나 좋은 생각 있거든. 개메리 뚝배기에 키보드를 내리치는 거야.
응, 저게 뭐지?
간다. 키보드 쌀국수 뚝배기.
야, 예찬아, 부모 뒤졌냐?
야이 미친년아, 너가 내 다리 부러뜨리지만 않았어도 이렇게 당하지 않았어. 삼큐브, 너 왜 휠체어 탔냐?
개메리 그 새끼가 삼큐브를 계단에서 밀어서 삼큐브 다리가 부러졌거든.
예찬이가 신고는 했는데 구급차가 너무 늦게 왔어.
예찬아, 이거 야구 배트인데 그걸로 개메리 좀 때려.
간다. 강한 야배 엉덩이 치기.
아, 아파.
예찬아, good. 이거 자전거 타고 한 손에는 야구배트 들고 강하게 친 거지?
어, 개메리 다리도 부상당했고 내가 시속 삼십 킬로미터로 쳤어.